기업지원과 기업지원팀장 정용욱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행사 진행 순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협약식은 참석자 소개와 인사말씀, 협약서 주요 내용 설명과 협약서 서명, 기념사진 촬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한 운영지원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6군단 임명환 중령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바이오플러스 김영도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일사 포천공장 최희열 관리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포천시청 이계삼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동주 문화경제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연호 보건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조대룡 기업지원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정아 홍보전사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는 박윤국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인사 말씀 시간입니다. 먼저 박윤국 시장님께서 인사 말씀 하시겠습니다.
오늘 저기 여러 가지로 바쁘신데 귀한 발걸음 해주시는 우리 관할 육군단을 비롯해서 바이오플러스 그리고 유일사의 두 개의 마스크 제조회사 대표 되시는 분들이 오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엄청난 문제가 야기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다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중앙방역대책본부의 본부장인 정은경 본부장을 비롯해서 수많은 대한민국의 공무원들을 비롯해서 또 의사, 간호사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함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더 열심히 하고 또 우리 시민을 잘 지키고 우리 함께하는 모든 군부대에 있는 장병들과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잘 지켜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최근 들어서 생산되는 것보다는 수요가 안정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생산량에 비해서 심각한 인력도 문제가 되고 있고 공급도 문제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불구하고 이런 직판 상황에서 공감해서 우리가 함께 군과 또 우리 기업과 우리 모두가 함께 인력을 또 투입하는 것을 군에서 흔쾌히 또 동의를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비롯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대구 경북 중심으로 해서 갑작스럽게 또 증가도 하고 있고, 우리 시도 역시 그 대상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러한 것들을 모두 검토를 해봤을 때 <clears throat> 제품회사들이 기업에서 여러 가지 인력도 상당히 많이 24시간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인력에도 문제가 생겨서 인력 보충을 협조해 주신 우리 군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날에 이러한 재난과 어려움 속에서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다는 건 모두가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늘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재앙은 우리가 준비되지 않으면은 항상 언제든지 우리 곁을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모두가 함께해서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함께해 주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또 우리 또 관내 언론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6군단 임명환 중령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장님께서 참석하셔야 되는데 지금 좀 많이 바쁘신 가운데에서 제가 실무자여서 제가 대표 참석했고, 충분히 아까 뭐 기업지원과장님하고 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군에서는 저희 지휘관께서는 당장 내일부터 지원해라라고 해서 좀 바쁘게 제가 더 포천시청에 더 건의를 드렸고, 아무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바이오플러스 김영도 본부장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바이오플러스 본부장 김영구입니다. 제가 그 대표이사를 대리임으로서 여기 나왔는데요. 지금 실질적으로 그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 굉장히 불철주야 시장님이라든지 또 군 당국이라든지 여러 군데서 많이 협조를 해주는데, 실제 상황은 저희들은 굉장히 그 인력보다는 그 원자재 수급이 굉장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래 여러모로다가 지금 원자재 수급이 안 되면 내일이라도 당장 지금 공장이 가동이 중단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 시장님이나 그 여러 그 관련된 기관에서 좀 그 원자재 공급을 원활하게 좀 해주셨으면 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좀 부탁드리고요. 하여튼 이 어려운 시국에 진짜 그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바이오플러스에서도 그 정부의 지원을 아낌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일사 포천공장 최희열 관리부장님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돼서 반갑고요. 일단은 뭐 저희 회사는 이제 생산량이 조금 적다 보니까 우리 시나 또 국민들이 원하는 만큼 공급을 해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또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참석해 주신 우리 육군단 관계자님도 나와 계시지만은 일단은 군에서 나라 지키느라 고생이 많으신데 또 기업 지원까지 이렇게 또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 그만큼 또 힘이 보태 주시니까 하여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 그 또 국민들을 위해서 저희들도 열심히 공급을 하리라 믿고요. 빨리 이 코로나19가 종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바이오플러스와 유일사에서 말씀하셨던 이 원자재, 소위 얘기하는 부직포 문제는 다행히도 관내에 뭐 넉넉치는 않지만은 충분하게 이제 수급이 되줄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 적극적으로 협력해드리고, 또 유일사도 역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부족한 것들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원활한 생산을 할 수 있도록 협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협약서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협약은 협약 기간의 공동 노력을 통하여 코로나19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공동체 문화 확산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협력 분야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마스크 생산 운영 인력 지원, 수혜 기업에서는 지원 장병에 대한 안전 근무복 지원, 행정 지원 실시, 포천 시민을 위한 민군관 협력 및 상생 문화 실천, 기타 포천시 발전을 위한 공동사업 적극 협조입니다. 아울러 본 협약은 협약 체결일로부터 그 효력을 가지며 코로나19 사태 종료 시까지 그 효력을 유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주요 협약 내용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업무 협약 체결을 하겠습니다. 시장님과 바이오플러스 유일사 대표님께서는 책상 위에 놓인 협약서에 서명하신 후 오른쪽으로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협약 기관인 5사단 6공병여단에서도 참석하실 예정이었으나 긴급한 상황이 있어 참석하지 못하였습니다. 두 기관은 육군단 소속으로 육군단 중령님께서 협약서 증명을 위해 참석하셨습니다. 두 기관에 대해서는 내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